자, 2단 점프, 3단 점프. 보여? 2단 점프, 3단 점프.
지금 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나 효튜브를 너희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잖아. 나에게 딱 구독이라는 기회를 주면 내가 다 잘할게. 진짜 잘할게. 구독해줘. 사랑해.
자, 보여줄게. 겐지 버그. 자, 봐봐. 겐지 2단 점프 하면은 이 정도잖아. 그치? 이 정도잖아. 그래, 최대가 한 이 정도라 하잖아. 봤어? 봤어 방금? 다시 한 번 더 보여줘? 다시 한 번 더 보여줘? 이 정도야. 요 정도야. 자, 요 정도인데 봤어? 봤어? 봐봐. 잘 봐. 자, 2단 점프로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데? 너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? 2단 점프로 해도 못 가는걸. 봤어? 장난 아니지? 그럴 거면 벽 타라고? 나한테 왜 그래? 나 얼마나 열심히 알아왔는데. 보이냐고. 어? 보여? 최대가 여긴데 보여? 개쩔지? 봐봐. 여기서 2단 점프하면은 안 가지지? 어? 여기서 이렇게 2단 점프하면 못 가. 하지만 봤지? 존나 멋있지? 이게 바로 겐지의 3단 점프요. 뭔 느낌인지 알지? 실제 어떻게 쓰냐고? 그냥 여기서 약간 점프를 더 멋있게 하는 남들과 다른 용검. 뭔 느낌인지 알겠어? 이걸 이제 얘들아 옆모습을 보여줄게. 옆모습에서 이제 옆모습에서는 어떻게 점프를 하느냐, 어떤 모양으로 보이냐. 내가 또 찍어왔지.
1.
잘 봐.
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잘 봐. 이게 2단 점프야. 어? 3단 점프. 보았어? 이게 2단 점프, 3단 점프. 어때? 장난 아니지? 겐지의 3단 점프야. 어? 자, 2단 점프, 3단 점프. 보여? 2단 점프, 3단 점프. 이걸 느리게 보잖아? 자, 느리게 보자.
뛰어 이 새끼야. 뛰어! 안 뛰어? <laughs> 아, 하루 종일. 야, 밥 먹고 올래 얘들아? 밥 먹고 올래? 밥 먹고 올까 우리? 그 뛴다 뛴다 뛴다. 그치? 이게 2단 점프. 이게 2단 점프. 이게 3단 점프. 느낌 알겠어? 이걸 내가 본 결과 일단 2단 점프는 그냥 공중에서 이렇게 2단 점프를 해. 근데 3단 점프는 바닥에 살짝 닿기 전에 닿는 판정이 나. 그래서 2단 점프를 또 할 수 있는 거야. 이건 2단 점프고. 뭐해? 아니, 무슨 승리야. 엔딩 컷! 자, 이게 2단 점프. 근데 이제 바닥에 닿기 전에, 바닥에 딱 닿기 전에 이 모션이 취소되면서 2단 점프를, 이거 2단 점프야? 3단 점프네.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되노? 내가 이분들한테 보여줘야겠어.
널 먹을 순 없어 나.
여러분, 제 마이크 들려요, 여러분?
들려요.
혹시 그거 저 파장 한 번만 주시면 안 돼요? 제가 진짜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
아니요, 별로요.
아니, 괜찮아요?
아니 형들 진짜 딱 한 번.
딱 봐도 뭔가 그냥 다 딱 봐도 그냥 강퇴시킬 것 같아.
아니 형들 진짜 나 파장 한 번. 아니 형들 진짜 파장 한 번만 보내줘. 아니 진짜 아 형들 개쉐이드.
안 키모지?
목표를 포착했다.
형들 내 마이크 들려?
안 들려요.
형들 내가 진짜 멋있는 거 보여줄게.
안 들려.
나 파장 한 번만 줘보면 안 돼?
안 들려.
아니 형들 나 진짜 멋있는 거 보여줄게.
안 들려요. 안 들려.
아, 네네네. 보여주세요. 빨리 보여주세요.
그니까 나 파장 한 번만 주면 안 돼? 파장.
강퇴할게.
아니 루시퍼님 이 개새끼들!
목표를 포착했다.
마이크 안 썼죠?
파장님, 방장님 생일이세요?
네네. 네.
축하드리고요. 제가 진짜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 파장 저 한 번만 줄 수 있어요?
<laughs> 그래요.
고마워요. 복 받으실 거예요 진짜. 자, 일로 와보세요 여러분들. 다들 겐지 들어보세요. 겐지. 다들 겐지 드시고 일로 와보세요. 일로. 저 효튜브 따라오세요. 여기서 나보다 점프를 높게 해서 스프레이를 찍는다. 문상 5,000원 드립니다. 오케이? 대신 점프로만이에요. 점프로만. 뭐 벽타기 했다 바로 탈락. 뭔 느낌인지 알지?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 빨리. 자, 여기서 보통 스프레이를 이 정도거든요. 2단 점프면 이 정도예요. 그쵸? 근데 여기서 기다려봐요. 네, 일단 찍을게. 아, 이거 한 30분 걸리거든요. 밥 좀 드시고 오실래요?
됐다, 됐다, 됐다. 찍었다. 저기. 나 저기 찍었다. 자, 저기 시작. 오케이, 오케이. 만미부터 1분, 1분 시간 좀 1분. 자, 1번 타자 샤롬. 해보시세요. 도전. 어림도 없지.
어? 찍혔다, 찍혔다. 찍혔는데요? 저 위인데? 더 위네. 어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바로 겐지 들어야지.
저도 맨날 챙겨보고.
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.
네, 자리야, 자리야,
아하우, 와우, 와우.
자리야.
야, 주바. 그렇지. 와호.
이거 다 끌었어.
가자, 가자, 가자.
안 돼.
야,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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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나는
하나 피? 아이고, 너무.
유튜브 구독해줘서 고맙다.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